아, 총알이에요, 총알. 그렇지.
안녕하세요. 탁구골드 은주.
네, 정원호 관장입니다. 오병만 코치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탁구골드 오병만입니다.
예, 상회전 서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회전도 역시 상회전은 공이 전진, 전진되는 거죠, 그죠? 나가는 구질이에요, 그죠? 예? 밖으로 나가는 구질, 뜨는 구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앙상회전. 지금 뭐 제가 보기에는 이 촬영하다 보니까 스타가 되고 지금 젖먹던 힘까지 다 쓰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인상 팍 쓰면서 아주 완전히. <laughs> 자, 보셨죠? 중앙상회전. 어, 서브 좋습니다. 코스가 깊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순간 임팩트가 굉장히 강하죠? 예, 자. 아, 좋아요. 예, 예, 예. 역시 제가 볼 때도 우리 오병만 코치께서는 이 중심이 등, 하체 중심이 등 좋고, 임팩트가 상당히 좋으네요. 예. 여러분 따라서 연습 많이 해보세요. 또 여러분, 서브 강의 잘 보셨죠?
생활탁구 발전을 위하여 최선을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